안녕하세요. 지어줘홈즈의 원유상입니다. 지어줘 홈즈는 그 우드선 목조건축의 어, brand name이고요. 앞으로 홈즈에서는 중목구조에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고 거기에 대한 컨텐츠를 제작해서 자료를 공유하려고 합니다. 지방에서 중목구조가 많이 지어진다고 그래서 사진을 제가 받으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제일 어, 중요시 여기는 게 일단 그 self leveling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요. Self leveling은 왜 중요하냐면 다른 공정 물론 다 중요하지만 이 토대가 전체적으로 어, 밀착이 돼야, 콘크리트랑 밀착이 돼야 전체적인 하중이 분산이 되는데, 가끔 쐐기를 고여서 레벨을 잡는 그런 시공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방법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방법이고, 어, 그 공법을 제가 한국형으로 개발을 하려고 한 사 년 동안 연구와 노력을 해서 완성을 시켰습니다. 이 공법은 어, 많은 시공사들이 이제 적용을 하고 있고요. 시공사들이 많이 적용을 하면 할수록 목조주택 퀄리티는 올라간다고 봅니다. 혹시 모를 그 건축 시공사에서 빼먹는다 하더라도 아 요거는 꼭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시면 뭐 안 해주는 시공사는 없을 겁니다. 물론 뭐 기술이라는 거는 알기 전까지는 굉장히 어려운데 알고 나면은 굉장히 쉬운 게 또 기술이거든요. 근데 그 기술을 숨기려고 나만의 특화된 기술인 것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기술은 뭐 금방 건축주분이나 시공사들이 알기 때문에 그냥 오픈해서 같이 사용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. 물론 뭐 회사마다 디테일은 틀리겠지만 그 공법을 많이 사용함으로 인해서 그 신뢰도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목조주택이 많이 지어질 거라고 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앞으로 지어줘 홈즈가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